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마다 우리 안에 새 영을 또 새 역사를 창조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며 새롭게 인도해 가시는 그 주의 역사와 섭리 앞에 온전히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여리고성 안에 있는 창조의 섭리라는 제목으로 오늘과 내일 동일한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 첫 번째 전쟁을 하는 말씀으로 여리고성의 무너짐과 그리고 승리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실 이 여리고성 전쟁은 약속의 땅에 들어간 첫 번째 전쟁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에서 아주 독특하고 그리고 특별한 섭리의 메시지를 담아서 우리에게 무엇인가 말씀하시며 동시에 보여주시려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여리고성 전쟁은 이후의 다른 전쟁과는 아주 패턴이 다른 것을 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바로 싸움의 방법입니다. 여리고성 이후의 모든 성의 전쟁은 군사적 행위를 통해서 승리를 얻게 됩니다. 곧 백성들이 창과 칼을 든 군사들을 내보내서 싸움을 하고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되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의 전투는 그런 일반적 군사적 행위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지만 여리고성의 전투는 언약궤를 따라가고 양각나팔을 불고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을 향해 소리를 외치는 일반적 전쟁에서 사용하는 방법과는 거리가 먼 방식으로 전쟁의 승리를 주십니다. 곧 여리고성의 승리는 군사적 방식이 아닌 종교적 행위를 통해서 승리한 것입니다. 여리고성 이후의 전쟁과 다른 두 번째는 바로 전리품에 관한 것입니다. 여리고성 전쟁 이후에 모든 전쟁에서 전리품을 얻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전리품을 모두 다 백성들에게 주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 전투에서의 전리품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아무것도 취하지 못하게 하시는 헤렘, 곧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께 드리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 전쟁은 다른 이후의 전쟁과 다르게 하신 것일까요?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보통 여리고성에 관한 말씀을 묵상할 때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언약궤를 따라가고 나팔을 불고 침묵해야 한다와 같은 내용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무엇을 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의 첫 번째 성인 여리고성을 통해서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섭리가 무엇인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서 여리고성을 만났을 때 동일한 섭리의 은혜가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과 내일 말씀의 제목이 여리고성 안에 있는 창조의 섭리로 여리고성 전투 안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섭리의 역사가 있다라는 관점으로 볼 건데 어떻게 그 창조의 섭리가 나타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8절, 10절, 14절 이 세 절을 함께 연이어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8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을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라가며. 아멘. 다음으로는 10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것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아멘. 자, 마지막 14절입니다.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리라. 아멘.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6일 동안 동일한 행동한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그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그 창조의 사건으로 한번 가지고 가보고 싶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셨을 때 이 땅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무 소리도 없었습니다. 곧 공허와 혼돈 그리고 흑암만 가득했습니다. 근데 바로 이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고 유일하게 계셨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매일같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한 가지 생깁니다. 분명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하루 만에 다 지을 수 있으셨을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공허와 혼돈 그리고 흑암이 가득한 그곳에 하루 행하시고 하루 말씀하시고 또 하루 말씀하시고 하루 행하시며 지어 가셨을까요? 여기서 분명한 한 가지가 드러나게 되는데요. 분명 공허와 혼돈 그리고 흑암만 가득했던 그곳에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시면서 공허하게 무질서했던 그곳에 질서가 생기게 되었고 혼돈하여 의미가 없던 그곳에 의미가 시작되게 되었고 흑암만 가득해서 어둠만 가득했던 그곳에 빛이 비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루 만에 다 하실 수 있는 일을 6일 동안 말씀으로 운행하시며 공허와 혼돈과 흑암을 질서와 의미와 빛으로 다시 세워주시며 창조를 시작한 것이고, 그렇게 6일 동안 하신 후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며 창조를 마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신 이 세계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다시 공허와 혼돈 그리고 흑암이 가득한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 본다면 여리고성은 어떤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여리고성은 말 그대로 공허와 혼돈 그리고 흑암이 가득한 곳을 상징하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은 단순하게 이방인들의 어떤 성을 무너뜨렸다가 아니라 공허와 혼돈 그리고 흑암이 가득한 그 성을 다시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창조의 섭리의 사건인 것입니다. 이 여리고성의 사건을 조금만 자세히 보면 창조의 단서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과 내일 말씀의 중요한 자리에서 사용된 숫자가 바로 하나님께만 사용된 7이라는 숫자입니다. 언약궤를 든 7 제사장, 7 양각 나팔, 그리고 일곱째 되는 날에 여리고 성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먼저 양각 나팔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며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양각 나팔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일까? 우리가 아주 오래전에 한번 나눈 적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두 가지 종류의 나팔이 있습니다. 하나는 금이나 은으로 만든 카초체라라고 하는 나팔이고, 또 하나는 동물의 뿔로 만들어진 쇼파르라는 양각 나팔입니다. 이 두 나팔은 기능이 완전히 다른데, 금이나 은 이것으로 만든 나팔은 전쟁을 할 때 부는 나팔이고, 양각 나팔은 절기나 예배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할 때 부는 나팔입니다. 그럼 상황적으로 좀 이상하지요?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 중이 아니라 분명하게 전쟁 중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양각 나팔이 아니라 금이나 은 나팔을 불어야 되는데 양각 나팔을 불라고 하십니다. 왜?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절기나 예배 때 양각 나팔을 부는 것은 백성들에게 예배를 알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십시오 라는 의미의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때 공허와 혼돈 그리고 흑암만 가득한 곳에 창조가 시작될 수 있었던 핵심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기 때문에 그 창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을 가장 앞에서 돌며 나팔을 분 곳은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한 것입니다. 곧 하나님, 지금 공허와 혼돈과 흑암만이 가득한 이 여리고성에 임재해 주시고 그 임재를 통해 이 땅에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양각 나팔 후 언약궤가 나팔을 따라갔습니다. 우리가 몇 번 나누었지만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럼 순서를 따라 창조의 사건과 여리고성의 사건을 같이 해본다면 창조의 때 공허와 혼돈과 흑암만 가득했던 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임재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 모든 것을 창조하시기 위해 6일 동안 말씀하셨고 그것으로 모든 것이 창조되었습니다. 공허와 혼돈 그리고 흑암의 죄악으로 가득한 여리고성 앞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백성들에게 침묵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선포되지 않게 하셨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6일 동안 그 성을 돌게 하심으로 그 여리고 성을 새롭게 창조해 가시려고 하신 겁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그렇다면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삶에도 혼돈과 흑암 그리고 공허한 여리고성 같은 그 무엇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여리고성을 조금 고친다고, 조금 수리해 본다고 흑암이 빛으로, 혼돈이 의미로, 공허가 질서로 바뀌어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할 수 있는 것은 완전히 허물고 완전히 새롭게 처음으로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곧 우리의 삶의 여리고성을 완전히 허물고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허무는 것은 내 삶의 그 무엇을 깨뜨리고 무너뜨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리고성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가장 먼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리고성 같은 내 삶에, 내 가정에, 내 직장에, 내 교회에 임재하여 주셔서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분의 임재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우리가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리고성을 완전히 새롭게 창조하기 위해 말씀만을 침묵하며 순종하며 따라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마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백성들이 말씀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재창조하기 위해 여리고성 사람들은 말씀대로, 곧 여리고성 사람들을 말씀대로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땅을 재창조하고 싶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으로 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삶, 내 가정, 내 직장, 내 교회를 다시 창조하고 싶다면 그들을 말씀대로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말씀대로 살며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 모두에게 도전하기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다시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기 위하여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공허 혼돈과 흑암만이 가득했던 여리고성을 다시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공허 혼돈과 흑암만이 가득한 그 무엇이 있다면 다시 창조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창조가 시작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다시 창조하시고자 하시는 그 놀라운 섭리를 깨닫고 우리의 삶에 그 무엇에 무너진 것이 있다면 새로운 창조의 은혜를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